그래서 막 키보드 모으는 친구들도 있고 스피커 모으는 친구들도 있고. 아 그러니까 내가 그런 데스크 셋업 영상만 보다가 나, 저 데스크 셋업 유튜버들 가끔 보거든요. 근데 최근에 그 호틀님이 그 뭐야 거상하는 그 뭐야 거상 유저들 책상 사진 이렇게 뭔가 오, 카페 올려가지고서 하는 그런 콘텐츠 한 거 봤는데, 아 진짜 확실히 거상 유저들이 아저씨들이 많긴 하다. <laughs> 어, 그걸 느꼈어요. 그 책상을 보면서. 어, 궁금하다. 혹시 지금 자기 책상 공유할 수 있는 분, 자기 책상 사진 한번 우리 재미로 한번 해볼까요? 우리도? 그거 조회수 별로 안 나오는데 그냥 이건 내가 궁금 재밌겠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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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게. 잠시만요. 책상 사진 뭐 아무도 안, 하, 안 보내주실 거예요? 우리 큐알, 큐알이 안 보여서 그래요? 하지 말까요? <laughs> 좀 별론가? 우리 책상 사진 한번 재밌게 한번 할까요 말까요? 아, 아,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으면 안 하고. 아, 파당님 보였다고? 잠깐만. 삭제된 매... 아, 안 봐서 지웠다고? 아, 아니 아니요. 아, 그래도 나도 깜빡하고 있었어. 답변하다가. 그래서 그 뭐야 파당모님하고 독거노인님하고 둘이 보냈다가 삭제를 했더라고. 그래서 나는 뭐, 아, 큐알 띄어나서 뭐 어그로 끌었나 했지. 아, 부끄럽다고? 왜? 아, 나만 보자. <laughs> 아, 우리 이십 대 청년의 책상 좀 궁금하다. 아, 그쵸. 초양님 말도 맞고. 그러니까 도사는 너무 오래 가야 돼서 저는 도사 좀 편하게 너무 빨리빨리 올라오려고 할 필요 없다. 아, <laughs> 책상인가 더러워서 뭐 그럴 수 있죠. 자, 그러면은 그거는 안 하는 걸로 할게요. 에, 또 이렇게 보냈다가 부끄럽고 우리 그 뭐야 저희 채널 유-, 분들은 조금 부끄러움이 많은 걸로. 어, 뭐야, 잠깐 뭐 왔다. 음, 주, 누구셔요? 줍줍님은? 요거 세뽀 줍줍님은 누구신 거예요? 깔끔하시네. 아, 선래님.
음. 아이, 뭐야. 깔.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, 잠깐. 아, 나 진짜 미치겠다. 잠깐만요. 이거 같이 봐야 돼. 잠깐만. 어디 갔어? 자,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지우지 마세요. 자, 지우지 마세요. 자, 어, 자, 어디 갔어? 이거 다운받아야겠다. 잠깐만요. 아니, 다운 말, 아, 다운은 안 받을게. 이것도 불쾌할 수 있으니까. 잠깐만. 자, 일단 선, 자, 요거를 어디 있지? 스터디 모드를 하고, 자, 어, 메모장 말고, 자, 우리 첫 번째, 음. 자, 우리 첫 번째 분, 자, 보이세요, 여러분? 안 보이나 잘? 아, 이거는 양호한 거예요. 이거 보여주려고 한 거 아니에요, 여러분한테. <laughs> 요거는 우리 선래님 깔끔하죠? 어. <laughs> 어, 이분은 너무 깔끔해. 그래서 재미가 없어. 자, 이분을 보려고 우리가 본 게 아니에요. 자, 우리 그의, 자, 과연 우리 요즘 젊은이들은 요즘 젊은 <laughs> 아야, 나, 나 좀 그 우리 파당모님 만나는 거 좀 무서워졌어. <laughs> 아니, 아, 괜찮아 건강? Oh my god.
아니 좀 뭐야 이거 좀 이것도 갖다 버리고 분리수거 좀 하고. 아 이거 너무 끊어 끊어요. 요즘 대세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재떨이에요? <laughs> 어 우리 어 자 우리 우리 이십 대 청년의 <laughs> 우리 이십 대 청년의 책상이었고요. 자, 또 어디 보자. 아우 여기 이분은 또 되게 깨끗하시네. 자, 우리 초양님. 아 역시 항상 김지국 방송을 보시면서 어 근데 방송 비율이 굉장히 크네요. 모니터가 되게 좋은 거 쓰신다. 방송 방송을 요렇게 보시고, 아 방송을 이만큼 보고 사냥은 요렇게. <laughs> 어, 아 요렇게 요거는 와이프분 책상이래요. 와이프분은 다른 방송 보시네요. 당장 제 방송 보라고 좀 해주세요. <laughs> 아무튼 요런 상황. 어. 아 그래 뭐 맨날 그러지 않을 거야. 자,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. 막 그 뭐야 뭐 비난하지 마시고. 우리 다 제, 이건 누구야? 봉황님 누구시죠? 봉황 카톡 봉황. 아 학살 중인 마법사님 깔끔하셔요. 어, 요즘 분들 다 되게 깨끗하다. 이게 좀 이렇게. 자, 요게 우리 어 뭐 부지런히 반자사도 돌리고 계시다는 거. <laughs> 잠깐만. 아 이거 아 잠깐 잠시만. 아 이거 뭐 하는 거야? 자, 유튜버가 돼가지고 자 거상하는 남자들의 냄, 어, 냄새나는 책상은 좀 그렇고 낭만 있는 책상 구경하기. 자, 조회수는 또 챙겨야지 알차게. 갑자기. <laughs> 아, 이 재밌네 이거. 아무튼 뭐, 아, 요거는 무난해 무난. 자, 그 다음에 어디 보자. 간요님은 누구세요? 간요님. 어, 요분 약간 좀 어, 감성 있어. 자, 간요님. 아, 간요님 계시네 시, 실제로. 자, 어, 낭만 있어. 어, 간접 조명도 들어갔고, 아, 이 거상인답지 못한, 아, 손컨이신가 보다. 아, 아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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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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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죠? <laughs> 요거 뭐죠, 요거? 사이보그인가요?
<laughs> 사이보그가 아니죠? 어, 어. 아하, 어. 아 근데 뭐 이 정도면, 아 뭐 어느 개발 쪽 일하시나? 또 이렇게 개발 쪽 아니면 영상 쪽 하는 사람들 세팅 중에 이런 세팅이 많거든요. 어, 아무튼 깔끔하셔. 자, 다음 아직 세 명 더 남았거든요. 어디 보자. 어, 그냥 이제는 무난한 분들이 많이 나오네요. 자, 짜잔. 뭐 요렇게 요분은 사진을 조금, 잠시만요. 이걸 사이즈를 줄여야겠다. 약간 요런 느낌. 많이 이걸 하신다. 요거. <laughs> 음. 아 뭐야, 근데 이거 어그로 끌릴 줄 알았는데 왜 시청자가 줄고 있죠? 우리 남자들의 책상 궁금하지 않은가 봐. <laughs> 자, 아 그래도 뭐 같이 우리 채널 하시는 분들 이렇게 구경하는 거. 자, 노아님 거. 어휴, 채팅창이 들어갈 뻔했네. 자, 어우, 깔끔. 어, 잠시만요. 이걸 좀 줄여야겠다. 이렇게 줄여서. 희망편, 그러니까 이게 자극적이지가 않네. 그래, 우리 채널 그 분들이 좀 이렇게 보 대체로 좀 깔끔한 어, 유부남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이거 세, 어, 잘하셨다. 이거 새로 하나 새로 셋업하고 가로 해가지고 이렇게. 어, 요거 요거 스피커 이거 요거 완전 그거거든요. 가성비인데 되게 좋아요. 요거 요거 스피커 추천합니다. 저도 요거 쓰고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분. 자, 우리 후야님. <laughs> 아, 절망은 아닌데, 자, 우리 절망은 아닌데 조금 다른 분들 대비 약간은 그래도, 이거 짠, 그쵸. 남자의 책상은 요게 정상이죠. 자, 바리스타 하, 핫식스. 이거 근데 요거 커피랑 요거 같이 섭취하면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. 요거 어, 어, 요거 뭐죠? 요거 어 <laughs> 나미. 그리고 어, 뭐 전체적으로 이거 휴지 아니죠, 이거. <laughs> 그리고 어, 어.
아, 거평. 아, 어, 뭐 되게, 아, 이거 잠깐, 이거 채팅창 이거 확대하면 떠요. 이런 거 띄워놓으면 어떡해. 자, <laughs> 끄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. 우리 거린이님도 보내주셨는데, 자, 깨끗하네요. 자, 깨끗하고, 아주 깨끗하고, 오, 남자의 책상 맞고요. 아하. 아, 요렇게 또, 어, 방송을 봐주면서, 아, 근데 나 이거 전체 창으로 사냥하는 거 처음 봤어. <laughs> 아, 요렇게. 요렇게. 그래요, 우리 앵콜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요거 띄워놓으면 왠지 사람들 좀 끌려서 올 것 같긴 하거든요. 자, 자. <laughs> 아, 요거를 이렇게 띄워놓고 있으면 제목이랑 해가지고 사람들이 들어올 만한데. <laughs> 아, 우리, 어, 우리 젊은이의 책상. 그, 자, 아까 우리 거상 응급실에서 하나만 더 추가할게요. 자, 우리 그 우리 파당모님, 그래 알겠어. 내가 그 뭐 원래는 아니란 거 알겠어. 오늘 달리는 날이라서 달리는 날이라서 요거 인정할게요. 그리고 달리는 날이라서 요거 인정할게요. 요거 세 개, 요 커피, 그 다음에 흡연 인정할게요. 흡연할 수 있어. 그래, 흡연해. 그리고 요 컵 인정할게요. 아, 이거 다 인정해. 다, 다 이거 인정해. 근데 이거 진짜 나 용납이 안 된다. 자, 오늘 방송 끝나면 자, 컴퓨터 끄고 이, 여기 좀 닦아줘. 나 지금 진짜 이거 너무 불편해. <laughs> 자, 여기 우리 파당모님 여기만 닦아주고, 그 다음에 키보드만 좀 닦아줘요. 키보드 마우스만. 이거 본인 건강을 위해서 하는 얘기야, 내가. <laughs> 그래서 아, 남자의 책상 낭만 있는 거 인정하는데 요 키보드 마우스하고 여기, 근데 내가 볼 때 요거 닦으면 요 정도면 이거 컴퓨터 사양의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. 그 컴퓨터의 효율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저 안에 그, 그 다이소 가면 그 에어프레 그 뭐야 에어 쏘는 거, 그 에어건 쏘는 거 그 뭐야 파는 거 있어. 싸게 일회용으로 쓰는 거 있어. 그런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그 먼지 이렇게 한번 털어요. 그럼 기분 되게 좋다. 자, <laughs> 자, 오늘 방송의 일 등 공신 우리 파당모님이었습니다.
그치? 다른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해요. 어, 잠시만요. 뭐 한 분 더 왔네. 아, 우리 유키님. 어, 씨. 아, 저 이거 올리기 싫어요. 아, 우리 유키님 이거 자랑인데 이거. 아, 이거 약간 살짝 뭐 기분 나쁘지만 올려보겠습니다. 부럽다. 이거, 이거 받은 사람, 아, 부럽다. 어, 아, 아. 담은 패드는 좀 부럽네요. 저도. 지국 패드면 안 부러울 텐데. <laughs> 하지만 화면은 확실하게 근본을 보여준다. 지국 유저인 거 확실하죠. <laughs> 아, 이 조합 되게 부럽네요. 어, 저도 이렇게 하고 싶어요. 아, 이거 좀 부럽네. 어, 제 책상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잠시만요. 아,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내 책상은. 잠시만, 잠시만. 아, 근데 저거 진짜 부럽다. 잠깐만. 자, 제 거 한번 보내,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. 자, 저는 책상 사무실이니까 뭐 어, 기만이다 이런 거 아니고 사무실이니까 사무실이니까 좀 깨끗할 수 있다라는 거. 뭐 자, 제 책상은 요 약간 요런 겁니다. 자, 요걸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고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 어, 오인패 요거 요번에 구입했습니다. 그리고 요걸로 채팅창 한 번씩 확인하고요. 뭐 이제 유튜브 안 뜨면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, 자, 커피 두 잔 마시면서 일하고 있고요. 자, 떼댄. 제 배경화면은 가족도 아닌 르평입니다. 르브론 제임스. <laughs> 아까 이거 요거 요 스피커 진짜 가성비 좋아요. 자, 끄겠습니다. 아, 재밌네. 이거 이거 하는 이유가 있구나. 뭔가 되게 재밌었어. 이게 그분이 하, 했던 이유가 있네, 호틀님이. 아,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. 그는 다 이루었어요, 이미. <laughs> 국수님, 그는 다 이루었어요. 보여줄 거 다 보여줬습니다.